현숙, 송가인, 태진아 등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총출동해 안방극장과 현장을 동시에 들썩이게 할 전망이다. 평범한 시민이 주인공이 되는 동네 잔치 성격의 프로그램에 국민 가수들이 대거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벌써부터 지역사회와 팬들 사이에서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케이비에스 원 장수 예능 전국 노래자랑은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첫 방송 이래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프로그램이다. 매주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가 주민들과 함께 노래로 하나 되는 자리를 마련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예능으로 자리매김했다. 무대에 오르는 출연자는 대부분 해당 지역의 평범한 시민들이지만 매회 초대 가수로 참여하는 트로트 스타들의 무대는 또 다른 하이라이트로 꼽힌다. 이번 녹화에는 세상에 나쁜 남자는 없다로 큰 사랑을 받은 현숙, 미스트롯 진 출신으로 현재 K트로트의 간판으로 불리는 송가인, 그리고 오랜 세월 트로트 황제로 군림해온 태진아가 나란히 무대에 선다. 이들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녹화 현장은 초대형 콘서트를 방불케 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현숙은 전국 노래자랑과 깊은 인연을 맺어온 가수다. 정말 좋았네, 김치볶음밥 등 히트곡으로 세대를 불문하고 사랑받는 그는 매회 출연 때마다 특유의 친근한 입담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을 톡톡히 해왔다. 이번에도 특유의 현숙표 무대 매너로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며 흥겨운 한마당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은 현 트로트계의 대세 중 대세로서 팬들의 뜨거운 환호가 예상된다. 정통 트로트 창법에 현대적 감각을 더한 무대로 가인이어라, 서울의 달, 밤차로 가지 말아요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배출한 송가인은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그는 출연할 때마다 지역 주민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 노래를 이어왔으며 이번 출연 역시 팬들과의 가깝고 진솔한 만남의 장이 될 전망이다. 트로트의 상징 같은 태진아의 무대도 놓칠 수 없다. 옥경이, 사랑은 아무나 하나, 거울도 안 보는 여자 등 시대를 관통한 히트곡으로 사랑받아온 그는 단순히 가수에 그치지 않고 후배 양성, 방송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약해왔다. 트로트의 뿌리를 지켜온 대선배가 직접 무대에 선다는 사실만으로도 전국 노래자랑은 더욱 풍성한 무대가 될 전망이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출연진이 단순한 인기 가수들의 나열을 넘어 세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들이 고루 모였다는 것이다. 현숙은 칠킹 팔붐 세대의 향수를 자극하고 송가인은 현재 삼십, 사십 대 팬덤을 비롯해 젊은 층을 끌어들이며 태진아는 전통과 역사를 상징한다. 세 명의 무대가 어우러지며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국민 잔치가 펼쳐질 것으로 보인다.
전국 노래자랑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지역 축제이자 문화 교류의 장으로서 가치가 크다. 제작진은 매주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 지역의 특색을 살린 무대를 준비하고 주민들에겐 함께 즐길 수 있는 대형 이벤트를 제공한다. 이 과정에서 초대 가수들의 존재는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다. 가수들은 무대를 통해 자신의 노래를 선보이는 동시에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며 국민적 소통 창구 역할을 해왔다. 이번 편 역시 단순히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흥겨운 박수와 떼창이 터져나오는 참여형 무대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송가인 팬클럽을 비롯한 각 가수의 팬들은 현장을 찾아 응원전을 펼칠 예정이며 현숙과 태진아의 무대는 세대를 아우르는 관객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낼 것으로 예상된다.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 파급 효과가 예상된다. 전국 노래자랑이 열리는 날에는 인근 상권이 활기를 띠고 관광객과 팬들의 방문으로 지역 홍보 효과가 크다. 이번에도 초대형 출연진의 무대가 예고되면서 해당 지역에는 일찍부터 숙소 예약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는 후문이다. 전국 노래자랑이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을 넘어 지역 축제 플랫폼으로서 기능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무엇보다 주목되는 부분은 이번 무대가 다시금 트로트의 저력을 확인시켜줄 기회가 될 것이라는 점이다. 최근 몇 년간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등의 성공 이후 트로트는 전성기를 맞았다. 송가인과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스타들이 대거 등장하며 젊은 팬층을 확보했다. 하지만 이 열풍의 뿌리에는 태진아와 현숙 같은 중견 가수들이 쌓아온 전통이 있다. 이번 전국 노래자랑 무대는 세대와 시대를 초월한 트로트의 힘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상징적인 장이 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프로그램의 특성상 시민 참가자들의 무대와 스타 가수들의 무대가 어우러지며 더욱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한다. 현장에서 노래하는 일반인들의 진솔한 무대가 웃음과 감동을 안기고 스타 가수들의 전문적인 공연이 축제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린다. 이러한 조화가 바로 전국 노래자랑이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비결이기도 하다. 현숙, 송가인, 태진아의 합류 소식은 단순한 출연 예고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이벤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그들이 보여줄 무대는 단순한 가창이 아니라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 그리고 한국 대중가요의 역사를 되새기는 자리가 될 것이다. 전국 노래자랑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매주 새로운 지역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쓰고 스타 가수들과 평범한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는 단순히 노래 경연을 넘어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담아낸다. 그리고 이번 편은 그 중에서도 가장 화려한 축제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현숙의 유쾌한 무대, 송가인의 폭발적인 가창력, 태진아의 관록이 어우러지는 전국 노래자랑은 명실상부한 트로트 축제의 장이자 국민적 동네잔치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번 방송을 통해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트로트는 여전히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뿌리이자 현재이며 미래라는 점이다. 약 천백이 단어.